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용 설명서.
가슴으로 받은 꽃. 겨울 끝자락의 추위가 한창일 때 제주의 한 암자에서 정진하던 스님이 상경했다. 신문지를 돌돌 말아준 것을 풀어내니 유채꽃이 새노랗게 웃고 있었다. 유채꽃이 피려면 한참 기다려야 할 겨울인데 어디서 꺾어온 걸까? 암자 옆의 돌담 모서리에 햇볕이 소복하게 드는 곳에 유채꽃이 새노랗게 피어있기에 꺾어서 물먹인 휴지로 감싸고 비닐과 신문지로 여며 가져왔다고 했다. 겨울에 핀 꽃이 하도 예뻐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얼른 꺾었지 뭡니까? 아차 싶었지만 도로 붙일 수 없어서 정성껏 가져왔네요. 속상한 일이 있다는 걸 알기에 꽃을 보고 잊으시라고. 얼른 합장을 하고 겨울에 핀 유채꽃을 화병에 꽂았다. 꽃은 금방 시들었다. 그러나 내 가슴에는 아직도 그 꽃이 피어있다. 십수년이 흘렀는데도 아직 내 가슴에 유채꽃이 스님의 웃음과 함께 노랗게 피어있다.
당신의 하루를 응원할게요.